대륙의 유명한 객잔은 모두 꺾고 현판을 떼갔다는 전설의 숙수지.
饭菜这种是唐白龙。
사천 요리의 대가 당백룡이라 하옵니다.
다음은 공자의 후손으로 알려진 가장 비밀스러운 숙수로 중국의 사 대 요리 중 산동 요리의 대가라 하네. 칼날처럼 정교한 요리 솜씨가 일품이라고 하지.
산동 쿵푸 요리의 대가 공문래라 하옵니다.
이거 뭐 거의 요리 영화 한 편 나오겠는데요? <laughs> 뭐 궁금은 하네요.
봉식의 설명에 쫄아버린 수락관 동료들.
괜찮겠나?
갑자기 옛말이 떠오르네요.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건 없다. 에? 시간 없어. 빨리 나가요, 나가.
워메 여비네 워메 어쨌을까? 아 호랑이 장가가겠네. 아따 좋은 날이요.
그때 불쑥 들어온 낯선 이의 손.
아 엄마 귀한 식재료를 씹어.
刺鼻，这是什么香？
아주 색다른 맛.
누구셔? 아 여기 아무나 오면 안 되는데.
이분은 명나라 숙수 아비수님이다.
그 순간 수락관에 들어온 아비수.
수락관 숙수 엄가라 하오.
这大锅也太粗了。
남의 수락관에 와서 이 무슨 무례한 행동인가?
대놓고 수락관을 농락하는데,
이거 어디 뭐 이거 대파 썰기 겨루기라도 하며? 어?
切葱，就凭你那点刀工，可撑得住吗？
방앗간 다녀왔더니
아니, 아, 지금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예요?
아유 아가씨. 아이고.
완전 초토화된 수락관.
마치 소림사의 고수처럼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는 칼솜씨였습니다.
그렇게 아비수의 칼에 무너진 동료들.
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네.
이거 지금 선전포고인가? 남의 주방에 와서 최소한의 예의도 없네 정말. 아, 다들 이대로 포기할 거예요? 수락관을 이렇게 만든 저들한테 조선 숙수들을 우습게 본 대가를 치르게 해줘야죠. 응?
그래, 까짓 것 한번 해보자고! 예? 절대로 안 질 거예요.
자 그럼 화이팅!
아토?
아, 일어나자 수락관! 일어나자! 싸우자 수락관! 싸우자! 이기자 수락관! 이기자 수락관!